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5일 남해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4일 사단법인 남해군관광협의회와 사단법인 여수시관광협의회가 여수시청 극동청사 2층에서 양시군의 관광 활성화를 위한 관광 활성화 협력협약식을 가졌습니다. 협약서에는 남해와 여수의 관광, 축제, 문화, 예술의 홍보 등 당사자의 발전을 위하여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교류 협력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고 적시되었습니다. 세부 사항으로는 남해, 여수 관광의 활성화를 위한 상생적 업무 협조와 주요 관광지 콘텐츠 활성화에 관한 사항, 남해와 여수의 축제, 행사, 여행 정보 등의 홍보에 관한 사항 등 협약의 목적에 부합하다고 판단되는 사항들에 대하여 교류 협력하는 것으로 협약하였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남해군 관광협의회의 요청에 여수시 관광협의회가 적극 호응하여 이루어진 것입니다. 남해군 관광협의회 윤희협회장은 향후 남해와 여수 간의 해저터널이 개통되면 양시군의 물리적 거리뿐만 아니라 모든 생활권이 상호 활성화되고 더욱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고 말하며 협약의 내용처럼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발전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여수시 관광협의회 김영호 회장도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가면서 발전하기를 희망한다. 가능하면 해저터널이 개통되기 전이라도 선박을 활용한 관광 활성화를 시작했으면 좋겠다라며 상호 교류와 협력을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해군은 지난 23일 남해교육지원청 직원들이 한마음으로 모은 고향사랑기부금 490만 원을 남해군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부는 정순자 교육장을 비롯한 직원 41명이 지역 교육 환경 개선과 미래, 인재 육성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자발적으로 동참한 것으로 지역과 교육기관 간의 상생 의미를 더한 뜻깊은 나눔이었습니다. 정순자 교육장은 남해군 교육환경 발전을 위해 직원들이 뜻을 모아 기부에 동참하게 되어 매우 뿌듯하다며 이번 기부금이 명품 남해교육 실현에 작지만 의미 있는 밑거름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남해교육지원청은 함께 배우며 미래를 열어가는 민주시민 육성을 교육 목표로 삼고 별에서 온나 프로그램 진행, 아이비터 운영, 찾아가는 생활교육 등 다양한 교육활동을 통해 보물섬 남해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해읍 새마을 남녀협의회는 지난 19일 사랑의 감자캐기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회원들은 이른 아침부터 감자를 정성껏 수확했으며 최상품 감자를 각 마을 경로당에 한 박스씩 전달했습니다. 수확한 감자 150박스의 판매 대금은 관내 소외계층 및 독거 어르신 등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강경균 남해읍 새마을협의회 회장은 작은 정성이지만 어려운 이웃들에게 힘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를 위한 다양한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창용 남해읍장은 지역 공동체의 정을 나누는 이런 활동이야말로 진정한 새마을운동의 실천이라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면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23일 상주면 적십자봉사회 회원 20여 명이 관내 저소득층 및 홀로 계신 어르신 50여 세대에 직접 조리한 밑반찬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준비된 밑반찬은 두루치기, 열무김치, 어묵볶음, 김 등 총 5종으로 회원들이 재료 손질부터 조리, 전달까지 직접 진행해 정성과 따뜻한 마음을 함께 담았습니다. 최현숙 적십자봉사회장은 정성 가득한 한 끼가 외로운 이웃들에게 작은 위로와 힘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나눔을 통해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정점숙 상주면장은 이웃을 향한 진심 어린 나눔이 큰 울림을 준다며 봉사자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에 깊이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6월 25일 남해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